두 번째 질문. 다육이 새로 샀던 기존 껐던 다육이를 새로 사던 아니면 기존에 키우던 거 화분 분갈이 후 물을 주는 시기는, 매장에서 새로 사거나 집에서 키우거나 본인들이 직접 분갈이를 하잖아요. 그럼 물을 언제 주면 좋은 것인가? 어떤 분은 바로 줘도 된다. 어떤 분은 아니다, 일주일 뒤에 줘라. 어떤 분은 2주 뒤에 주세요. 다 다르죠. 다른 거예요. 틀린 게 아니라. 그렇죠? 그러면 도대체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돼? 다 추셔도 됩니다. 근데 이게 단계가 있어. 초보자일 때는 아까 설명을 드릴 때 어떻게 설명을 드렸냐면, 우리가 이제 운전면허를 따요. 운전면허를 따면 제가 옆에서 이렇게 잔소리 할 거 아니야.
여기서 이제 50km인데 50km 넘게 밟지 마 하고 브레이크는 천천히 밟아. 좌회전할 때는 왼쪽을 쳐다보고 확인을 하고 사람이 있나 없나 확인한 뒤 좌회전을 해. 고속도로 갈 때는 절대 100km를 넘지 말고 안전하게 그 속도 범위 내에서만 달려.
이렇게 설명을 하죠. 그래놓고 저는 어떻게 해? 냅다 그냥 신호 위반하고 사람 안 보고 휙휙 지나가고 막 그 좌회전 우회전하고 고속도로에서 과속하고 하죠. 그게 어떤 차이냐면 초보자랑 숙련된 사람의 차이예요. 뭐 여기 불법을 <laughs> 저지르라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다는 거죠. 예로 제가 처음에 손님들 입문하시는 분들을 알려드리는 입장은 최대한 안전하게, 그리고 처음부터 차근차근 스스로 경험을 해가면서 내가 능숙해질 때 이 식물은 이렇게 키워도 괜찮네, 뭐 여태 나는 이렇게 했었는데, 그런 거를 스스로 터득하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스스로 터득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알려드리는 게 저는 커요. 야, 이거 그냥 해도 돼, 그런 거보다 하나하나 본인들이 이렇게 느끼게, 그러면 숙달도 빠르고 나중에 경험치가 많이 쌓여 가지고 혼자 스스로 해결하는 능력이 아주 좋아요. 운전면허 내가 계속 운전하면서 터득하는 것처럼. 그게 처음에 분갈이를 하고 바로 물어주면 어떤 장점이 있느냐. 아까 얘 뿌리가 붙어 있다고 치고요. 이렇게. 그러면 제가 아까 뿌리 어떻게 잘랐어요? 뭐 다시 해야 되나? 다시 하자. 제가 다른 거 갖고 오겠습니다. 자, 연종해 보니 집에서 키우던 뭐 하우스에서 다시 심던 첫물 분갈이를 합니다.
또 말씀드린다. 이 영상은 그냥 일부러 좀 새카맣게 찍습니다. 나중에 어떤 자세하게 듣는 계기가 되면은 그냥 환하게 이렇게 할게요. 그냥 이거는 그냥 소리 위주로 들으시라고, 저녁이니까 좀 그냥 조용하게 그냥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분갈이를 하죠. 그러면 이제 뿌리에 손상이 갈 거 아니에요. 그냥 심으면 뿌리에 손상이 최소화 됐으니 큰 분으로 나는 옮겼을 때는 그냥 물을 줘도 큰 지장이 없죠. 그런데 대부분은 뿌리를 이제 자른단 말이에요. 이렇게 잘라서, 자, 이 상태에서 털죠. 이렇게 해서 또 자르죠. 그러면 지금 이 상태는 우리가 생각하는 뿌리는 이 우리 눈에 직접 보이는 뿌리, 이거보다 측근이라고, 옆으로 이렇게 빠져나오는 뿌리 측근이라고 하고, 가운데 굵은 뿌리가 있어요. 메인, 그게 주근이거든요. 그 녀석들이 하는 역할은 지지 또는 이제 물 찾아가면서 확산하면서 쫙 뻗는 역할이 주로 하고요. 실제로 우리가 이 식물이 자체가 물과 양분을 먹는 뿌리는 제 영상에 가끔 설명해서 올려드리죠. 하얀 뿌리털. 그게 사람으로 치면 뭐 모세혈관 같은 거예요. 굵은 뿌리는 뭐 동맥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면 그 하얀 뿌리털이 실질적으로 물과 양분을 빨아먹는데, 얘를 많이 뜯어내면 뜯어낼수록 어때요? 상처도 많이 나고 물도 못 빨아먹고 그러죠. 그러면 많이 긁어냈을 때는 최대한 긁어내서 거의 뿌리가 몇 개 없을 때는 당연히 물을 좀 더디 주시는 게 좋고, 근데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웬만한 거는 심고 물을 주셔도 사실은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간혹 뿌리, 그 식물에 따라서 편차가 크기 때문에 물을 많이 줘서 죽는다기보다 물을 주고 흙 안에 부패가 되고 또는 토양전염병이 잠복을 해 있다가 감염이 돼서 죽는 원리라, 그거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물을 좀 나중에 주는 거예요. 뿌리가 좀 아물고 났을 때 천천히 물을 줘서 이렇게 빨아 먹으라고. 근데 이거를 저희는 처음, 그러니까 그 초보자분들이나 하시는 분들은 그거를 좀 FM으로 설명을 해드리고, 정작 저는 바로 주죠, 물을.
왜냐면 얘가 별일이 없다는 걸 아니까. 하지만 저도 아주 추운 날이나 그때는 잘 안 줘요. 그리고 아주 뜨거운 날도 그렇게 잘 안 해요. 그래서 식물마다 다육이마다 특성이 있는데, 보통 요즘에 인기 많은 아가보이데스라는 에케베리아 아가보이데스, 보통 창이라고 하는 이 녀석들은 그런데 좀 관대한 편이에요. 제 경험으로 봤을 때. 또는 철화 같은 경우 잘 보시면 왜 얘네가 다시 매니아들 손에 다시 왜 우리 매니아들이 다시 얘를 선택을 했을까 라고 생각해 보시면 그만큼 깔끔하고 잘 안 죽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제가 창을 키우는 그 난이도는 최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그 이유예요. 일반 줄기를 뻗는 에케베리아 같은 게 더 까다로울 수도 있어. 얘네들이 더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물을 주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또 하나 물을 바로 꼭은 아니지만 바로 줘야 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냐면, 지금은 이제 저기 뭐 아까 낮에 그걸 했었는데, 한 뿌리에 줄기가 많은 다육이들, 뭐 이성이라든가, 아까 그게 뭐였냐, 자꾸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제가 나중에 생각나면은 그 저기 좀 저기 뭐야 사진 캡처해서 올릴게요. 수분을 저장을 잘 못하는 식물 다육이, 잎이 너무 얇아서 물을 저장하는 물탱크가 적은 다육이들은 심어놓고 물을 좀 자주 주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주는 편이에요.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초보자분들한테도. 이거는 심고 나서 물을 좀 바로 주세요. 또는 한 하루 이틀만 뒤에 주세요. 그 이유는 물을 저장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 말려버리면 애들이 푹 처져 버려요. 벌어져 버려요. 보기 싫어. 그래서 그런 거는 토양전염병에도 강하고 잘 안 무른다는 소리예요. 웬만해서는. 그런 식물들은 그냥 물을 바로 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게 맞다 저게 맞다 그걸 떠나서 제가 나중에 다육식물 종류별로 또는 뿌리별로 이렇게 생긴 뿌리의 형태는 물러서 죽는 그런 토양전염병에 좀 강한 편이고, 이렇게 생긴 뿌리는 조금 주의를 요합니다. 그것도 제가 좀 세분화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시간이 지나서 하나하나 경험을 쌓다 보면은, 아, 이거는 나는 바로 주니까 뭐 활착이 잘 되네, 그냥 줘야지, 그런 게 여러분들도 충분히 느끼실 수 있어요. 다만 처음 하시는 거니까, 초보 운전자니까 규정대로, 뭐 규정은 아니지만 천천히 운전하시라는 의미가 더 큽니다. 그리고 세 번째, <clears throat> 이거 왜 세 번째 거 아까 왜 세 번째도 왜 빼먹었지? 지금 필요한데. 다육이 환기가 중요한데 겨울은 어떻게? 이것도 제가 카페에서 오래전에 설명도 많이 드리고, 최근에도 집 영상 찍을